백팔십이 번을 보시면요. 로그 삼의 이 더하기 로그, 와, 엉, 뭐 엉망이다. 근데 느낌은 들잖아. 야, 이거 밑이 같게끔 된 거야. 하나로 나타내야지. 곱하기. 어, 얘도 하나의 로그로 나타낼 거야. 곱하기니까 뭔가 약분되는 거. 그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얘도 밑이 같게끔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밑이 같은 로그의 합으로 만들어주고 어, 갈등한 거야. 그래서 정리, 정리, 곱하기, 정리, 정리, 곱하기 하다 보면 뭔가 나눠 떨어지겠지. 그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지. 맞지? 자, 그래서 근데 요 계산이 좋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다른 문제집에서도 그렇고 모의고사에서도 좀 본 거 같고, 요즘 삼 삼월 모의고사 삼 학년들 대비해야 되니까 좀 보고 있거든, 다시. 근데 비슷한 계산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거 어때요? 이거 로그 삼의 인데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거 맞지? 끝나요? 그럼 얘가 a 더하기 이분의 삼 에이랑 똑같은 거야. 그럼 이분의 오가 되는 거지. 이분의 오에 로그 삼의 이라고 일단 보는 거겠지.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고, 이의 삼으로 밀고 가자. 이의 제곱에, 야, 이거는 그냥 장난쳐 놓은 거구나. 그러니까 일인 거니까 이 로그 이의 삼인 거네. 아, 이거 이거 서로 역수니까 없어지는 거 맞고, 곱해주니까 아, 오였던 거야. 분자 얼마였던 거야? 오였던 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얘도 봅시다. 얘는 이로 갈 수밖에 없지. 이의 제곱인 거니까 밑의 지수는 역수니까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오에 얘는 뭐야? 삼분의 일 로그 이의 오가 되니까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은 육분의 오잖아. 육분의 오에 로그 이의 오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 건드리지 말고요. 얘가 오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에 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일 빼기 이분의 일인 거지. 이분의 일에 로그 오에 아이 또 같이 약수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요거 두 개 곱해주게 되면 십이분의 오가 되는 거겠죠. 여기가 얼마라고요? 십이분의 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답이 얼마가 된다? 십이가 정답이 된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요 계산이 괜찮은 음, 축에 들어가. 자, 그 다음 우리 또 이제 삼각형 또 가주셔야죠. 백팔십구. 백팔십구. 얘는 내신 찾아올 수 있으니까. 밑에 건 안 중요하니까. 밑에 선지는 뭔지 뻔하잖아, 그지? 뭐 이런 것들이다. 뭐 그런 거잖아.
자, 일단은 요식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 A, B, C가 관계식이고 괄호를 원래 봐야 되는데 큰 의미는 없고 하여튼 C가 더 크다라는 거는 요런 건 혹시라도 뭐 함정이 될 수 있으니까 나머지는 그냥 상식적인 거잖아. 그치? 밑조건 안 된다. 뭐 이런 거니까요. 됐지? 일단은 뭐야? 딱 봤을 때 밑을 먼저 봐야 되지. 밑이 아 엉망이야. 진수가 같아. 뒤집자. 뒤집어서 뭘 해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제일 먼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봐야지. 로그 A의 B 플러스 C 분의 일, 로그 A의 C 마이너스 B 또 뭐야? B 마이너스 C야지. 이렇게 된 거야. 됐지? 그 다음 는 두 배의 요거 로그끼리의 곱이잖아. 그럼 얘는 그거잖아. 이거 곱해주면 로그 B 플러스 C 분의 로그 A, 로그 C 마이너스 B 분의 A니까 이거는 내가 말하고도 혹시 또 까먹을라. 이렇게 된 거지. 로그 A 이렇게 된 거고 A 곱하기니까 밑이 A로 만들어서 A로 만들어서 그냥 곱하기로 가자. 그냥 그냥 똑같이 가자. 똑같이 가면 로그 A의 B 플러스 C분의 일 곱하기 로그 A의 C 플러스, 아이고 이게 입에 되게 안 붙네. B 빼기 C야지. 왜 이렇게 한 거야? 이거 분의 일 이렇게 된 거잖아. 됐지? 요거야 요거. 자, 요건데 일단은 성, 이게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같은 거고 같은 거잖아. 쓰기가 더 귀찮다. 엑스와이로 하자. 그지? 엑스와이로 하자. X 그리고 Y 라고 하자. 그러면 이런 거잖아. 지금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이 두 배의 엑스와이분의 일과 같다. 이 말인 거잖아. 그치? 우리 이거 눈여겨보기로 했지 않았니? X, 아유, X 이게 습관이 무섭다잉. 엑스와이분의 X 더하기 Y 이런 거잖아. 어? 그러면 이네. 오케이? 이네. 뭐가? 얘 더하기 얘가 이네. 됐어? 자, 이제 환원할게. 밑이 같은 거 끼리의 합인 거지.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로그 A의 밑이 같은 X 더하기 Y인데 아 C 플러스 B, C 마이너스 B. 그러니까 뭐다? C제곱 빼기 B제곱. 맞아요? 이게 얼마예요? 이예요, 이. 그러니까 로그 해체 C제곱 빼기 B제곱이 A의 제곱이에요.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에요. 피타고라스 맞죠? 그런 내용이었던 거죠. 삼각형 나온 건 항상 중요하니까요. 됐어요. 그래서 음 뭔가 좀 복잡하긴 했는데 요런 건 경험치가 좀 있잖아. 진수가 나거든. 뒤집어. 그 다음에 뭔가 되게 복잡하고 뭐 쓰기도 좀 힘들 정도 이런 건데 같은 성분이었다는 게 되게 컸고 치환해서 보니까 너무 편하긴 하더라. 어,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